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 정권이 최근 개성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폭파 등 긴장 고조를 통해 역내 엄청난 위협을 가하고 있어 지속적인 경계가 필요하다고 미 국방부 고위 당국자가 밝혔습니다. 아울러 미한 양국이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전개 문제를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다겸 기자가 보도합니다.
데이비드 헬비 미국 국방부 인도태평양 안보 담당 차관보 대행은 십팔 일 열린 전화 기자 간담회에서 최근 며칠 동안 극명하게 보인 것처럼 북한은 역내에 엄청난 위협을 가하고 있다며 미국의 지속적인 경계태세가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을 어려운 표적 가운데 가장 파악하기 어려운 상대라면서 경계태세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It's hard to tell uh, what's going to unfold uh, over the next uh, few days and weeks. Uh, but I do think that it's important uh, to say that we remain uh, vigilant against uh, any types of threats and provocations.
헬비 차관보 대행은 그러면서 미한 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미한 양국은 한반도에서 효과적인 억지력을 유지하고 북한의 위협에 대응 방어할 수 있도록 매우 긴밀하고 강한 동맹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반도의 긴장 고조 상황에서 전략자산 전개와 미한 연합 군사훈련 재개 문제에 대해서는 미한 양국이 관련 사안에 대해 지속적이고 긴밀한 협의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But this is one of the things that we are constantly talking to our South Korean allies about to ensure that we, uh, as an alliance, are presenting the most effective uh, combined deterrence and defense capability for the people uh, in South Korea. And quite frankly, it's something that helps to preserve our interests and preserve peace and stability across the Indo-Pacific region.
헬비 차관보 대행은 최근 북한의 거친 수사와 행동들도 미국 정부의 비핵화 달성 목표를 단념하게 하지는 못했다며 미국 정부의 완전하고 최종적이며 검증된 북한 비핵화 목표를 재확인했습니다. 데이비드 스트렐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도 이날 전화 기자 간담회에서 북한 문제를 언급하면서 미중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Two hours, and we enjoyed video.
스트렐 차관보는 최근 북한 문제와 관련해 중국과 협력할 기회가 점점 줄고 있다며 북한 문제는 분명히 미국과 중국이 협력해야 할 분야라고 지적했습니다.
Can be discussing.
그러면서 미중 양국이 공조할 수 있다면 북한이 대화 테이블로 돌아와 핵 프로그램과 다른 문제들을 논의하는 데 대한 중요성과 필요성을 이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북한 정권이 최근 한반도 군사 긴장을 고조시키고 군사 행동을 예고한 가운데 미국 공군의 대표적 핵전략 자산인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폭격기가 한반도 인근 상공에 잇따라 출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민간 항공추적 사이트 에어크래프트 스팟에 따르면 십구 일 미국 공군이 운영하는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폭격기 두 대가 일본 북쪽 해안과 한반도 인근 해안에서 포착됐습니다. 비 오십이 에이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전략 핵잠수함과 함께 미국의 삼 대 핵전력으로 꼽히는 대표적 전략 자산으로 최대 삼십일 톤의 폭탄을 싣고 육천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를 비행할 수 있으며 단독 임무 수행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 공군은 앞서 북한 당국이 개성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한 다음 날인 지난 십칠 일에도 비 오십이 에이치 두 대가 동해상에서 일본 항공자위대와 함께 장거리 요격 훈련을 진행했다고 공개한 바 있습니다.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은 연일 이어지고 있는 북한의 강경 행보에 신중한 접근을 주문했습니다. 북한의 압박 행동은 내부적인 어려움에 따라 한국 대통령으로부터 공짜 대가를 얻어내려는 것으로 이에 과잉 대응에 말려들 필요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조상진 기자입니다.
워싱턴의 한반도 전문가들은 북한이 개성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디엠지 비무장지대 내 감시초소 일부에 경계병을 투입하는 등 압박 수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은 북한 내부의 갈등과 어려움을 반영하는 것인 만큼 철저한 경계태세를 유지하되 물리적 대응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I would say lax enforcement.
로버트 매닝 애틀랜틱 카운슬 선임연구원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북중 국경 봉쇄로 인해 경제가 파괴되고 제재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현실적 어려움을 북한의 잇따른 위협적 조치의 배경으로 분석했습니다.
There's a lot of border traffic.
그러면서 북한은 이를 틈타 제재 완화를 요구하면서 문재인 한국 대통령으로부터 공짜 대가를 얻으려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북한이 던진 미끼에 걸려들지 말아야 한다면서 북한이 먼저 총질을 하지 않는 한 북한을 무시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라며 미국과 한국이 대응해도 지금으로서는 더 충돌적인 상황이나 일방적 양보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What I'm trying to say is that's the way the U S military and the South Korean military really prepare.
마이클 오앤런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은 불안을 조성하고 더 심한 벼랑 끝 전술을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게임을 하고 있다고 진단하면서 북한의 계략에 말려들어서는 안 되며 신중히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제언했습니다. 랠프 코사 태평양 포럼 명예회장도 현 시점에서 가장 현명한 행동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며 북한을 무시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다만 미한 연합훈련은 애초에 취소되지 말았어야 했다며 이번 일과 관계없이 훈련은 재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처럼 북한에 대한 과잉 대응 대신 대북 접근법에 대한 이견과 방위비 분담금 협상 등으로 시험대에 오른 미한 관계를 복원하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Of the United States are particularly important.
켄트 칼더 존스 홉킨스 국제관계대학원 동아시아 연구소 소장은 북한은 협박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미국은 한국에 대한 안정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며 한국의 의견과 재정적 현실에 세심한 접근법을 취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Geragos Garcia and
전문가들은 미국이 북한의 단발적 도발에 일일이 대응하기보다는 장기적 관점에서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 재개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실제 비핵화 합의가 어떤 모습이 될지를 고려해 현실적 전략을 갖추고 외교를 활성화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대북 제재를 위반한 혐의로 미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의 수배를 받아오던 싱가포르 국적자가 북한 측과 불법 거래를 한 혐의로 기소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싱가포르 원자재 거래업체인 더블유사의 탄위 뱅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육 년 북한 측 고객들에게 설탕을 판매하면서 이를 은폐하기 위해 서류를 위조한 혐의로 에프비아이에 기소됐고 말레이시아 국적의 선적 책임자도 함께 기소됐다고 싱가포르 현지 채널뉴스 아시아와 로이터 통신 등이 십구 일 보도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미국의 대북제재법인 국제비상경제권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탄위뱅 씨가 이천십일 년 회사 관계자들과 함께 북한 측과 수백만 달러 규모의 원자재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 미국과 싱가포르 금융 시스템을 이용해 돈 세탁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뉴욕주 지방법원을 통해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관련 수사를 진행해왔습니다. 북한에 장기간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풀려난 뒤 숨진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의 사망 삼 주기를 맞아 그의 죽음을 기리고 인권의 가치를 되새기는 추모 행사가 한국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십구 일 한국 북한민주화위원회 주관으로 열린 추모 행사에서 탈북민 출신 지성호 국회의원은 웜비어 삼 주기를 통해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웜비어는 북한 정권의 참혹한 인권 실태를 보여주는 상징이며 그의 이름은 인류 보편적 가치인 자유와 인권을 상징하는 대명사로 자리 잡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도 웜비어는 북한 정권에 의해 참혹한 죽음을 맞았지만 그의 부모는 아들의 억울한 죽음과 북한 정권의 인권 유린에 맞서 소송을 제기하는 등 끝까지 싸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전 지사는 북한 정권의 책임을 끝까지 물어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